한밤중에 고속도로, 앞뒤로 차량 한 대 없는 적막한 길 위를 홀로 달리는 순간 백미러를 통해 스쳐 지나가는 섬뜩한 광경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시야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흐릿한 불빛, 마치 유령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자동차의 잔상 말이죠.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 과연 당신만의 착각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 도로 위를 떠도는 미스터리한 존재의 흔적이었을까요? 이처럼 설명할 수 없는 경험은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두운 고속도로 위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유령차를 목격했다고 주장하곤 하죠. 단순한 괴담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생생하고 또 너무나도 많은 이들이 비슷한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미스터리한 고속도로 유령차 목격담의 진짜 실체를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과연 우리가 유령이라고 믿었던 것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그 진실은 유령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고 때로는 더 슬픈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어둠 속을 달리는 고속도로에서 시작된 이 기묘한 현상이 어떻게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었는지 그 심리적인 배경부터 함께 탐구해볼까요? 상상해보세요. 밤이 깊어 고요함마저 짙게 깔린 고속도로, 멀리 보이는 불빛은 흐릿하고 차창 밖은 온통 검은 장막으로 덮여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으로 인해 몸은 피로하고 졸음은 스멀스멀 밀려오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뇌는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텅 빈 도로 위에서 홀로 달리는 운전자는 주변의 불확실한 환경에 더욱 취약해지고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스쳐 지나가는 그림자 하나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인간의 심리는 유령차 목격담이 시작되고 확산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어둠 속에서 불분명한 형태의 물체나 빛을 보게 되면 우리의 뇌는 본능적으로 익숙한 패턴을 찾아내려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저 멀리서 다가오는 희미한 불빛이 실제로는 도로 옆 가로등이나 반대편 차선의 불빛 반사일지라도 피로에 지친 뇌는 그것을 다가오는 자동차로 인식하려는 경향을 보이는 것이죠. 또한 불완전한 시각 정보 속에서 우리 뇌는 스스로 정보를 완성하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마치 점선으로 그려진 원을 보며 완전한 원을 상상하듯이 말입니다. 고속도로 위에서 찰나의 순간 포착된 불확실한 이미지는 이러한 뇌의 작용을 통해 유령차라는 섬뜩한 실체로 재구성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러한 목격담이 공유되면서 그 파급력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나도 비슷한 경험을 했어 라는 댓글들이 달리면서 개인적인 경험은 점차 집단적인 믿음으로 확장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한 이들에게서 공감과 위안을 얻고 동시에 미스터리한 현상에 대한 호기심을 더욱 키워나갑니다. 마치 어린 시절 캠프파이어 주변에 둘러앉아 무서운 이야기를 나누듯 우리는 알 수 없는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유대감을 형성하고 미지의 것에 대한 인간 본연의 두려움을 함께 느끼곤 합니다. 이처럼 고속도로 유령차 목격담은 단순한 우연이나 환상이 아니라 어두운 환경과 인간의 심리적 취약성, 그리고 뇌의 인지적 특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때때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스스로 익숙한 형태로 재해석하거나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으려는 경향이 강하니까요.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현상들이 모두 심리적인 요인으로만 설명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여기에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어떤 과학적이고 물리적인 원리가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는 바로 이러한 의문을 풀어줄 과학적인 착시 현상과 우리 뇌의 흥미로운 함정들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우리가 유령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눈과 뇌가 만들어낸 놀라운 마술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이전 시간에 우리는 고속도로 유령차 목격담이 단순한 심리적 현상을 넘어 우리 뇌가 불완전한 시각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고 스스로 채워넣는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누어 보았죠. 정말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 그 궁금증을 더욱 깊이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밤길에서 경험하는 섬뜩한 장면들이 사실은 우리 눈과 뇌가 만들어내는 놀랍도록 정교한 착시 현상일 수도 있다는 사실 말이죠. 마치 눈앞에서 펼쳐지는 마술처럼 현실을 재구성하는 뇌의 능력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뇌는 불완전한 정보를 만나면 스스로 가장 익숙하고 합리적인 형태로 완성하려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게슈탈트 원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칠흑 같은 어둠 속 고속도로에서 멀리 떨어진 희미한 불빛 두 개를 보았다고 가정해보세요. 뇌는 이 두 점을 단순히 무작위적인 빛으로 인지하기보다 마치 익숙한 자동차의 헤드라이트처럼 하나의 차량으로 묶어 인식하려 합니다. 실제로는 불빛이 간헐적으로 깜빡이거나 빛의 반사였을지라도 뇌는 이미 차라는 그림을 완성해버리는 것이죠.
마치 점선으로 그려진 그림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선을 연결해 하나의 완성된 형태로 받아들이는 것과 비슷하게 우리 뇌는 부족한 조각들을 채워 넣어 전체적인 의미를 만들어내려 애쓴답니다. 또한 밤길 운전에서 자주 경험하는 잔상 효과 역시 유령차 목격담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서 갑자기 나타난 강렬한 헤드라이트가 눈을 강타하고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 불빛이 사라진 후에도 잠시 동안 눈앞에 그 잔상이 아른거리는 현상이 바로 잔상 효과죠. 망막의 빛이 너무 강하게 맺혔다가 사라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만약 이 잔상이 시야가 제한적인 어두운 도로 환경과 결합되면 사라진 차의 모습이 마치 다시 나타났다가 홀연히 사라지는 유령처럼 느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찰나의 순간 동안 우리 뇌가 착각을 일으키는 그야말로 눈속임인 셈이죠. 그리고 고속도로의 특수한 환경적 요인들도 이러한 착시 현상을 더욱 부추기곤 합니다. 빗길을 달릴 때 물웅덩이에 반사되는 맞은편 차량의 불빛이나 터널을 진입하거나 통과할 때 조명이 급변하면서 생기는 시각적 혼란, 혹은 특정 각도에서만 유독 선명하게 보이는 도로 표지판이나 가드레일의 반사광 같은 것들이 그렇습니다. 이러한 광학적 현상들은 우리 눈을 교묘하게 속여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물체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는 주변 시야가 극도로 제한적이라 이러한 왜곡된 정보에 우리 뇌가 더욱 취약해질 수밖에 없죠. 마치 거울에 비친 상이 실제와는 다른 위치에 있는 것처럼 도로 위에서는 빛의 반사와 굴절, 그리고 대기의 밀도 차이까지 더해져 우리 시야를 예측 불가능하게 교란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운전자의 피로도가 더해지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장시간 운전으로 인해 눈이 극도로 피로해지고 뇌의 인지 능력이 현저히 저하되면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평소보다 훨씬 많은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졸음운전의 위험성만큼이나 피로한 뇌는 현실과 환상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꿈과 현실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몽롱한 상태처럼 지친 상태에서는 미묘한 시각 자극도 왜곡되거나 과장되어 인지될 수 있는 것이죠. 사각지대에서 갑자기 나타난 듯한 잔상이나 어둠 속에서 순간적으로 형체를 인지하지 못하고 착각하는 모든 순간이 피로와 연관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주변 시야에서 포착되는 움직임에 대한 우리 뇌의 반응도 중요합니다. 고속으로 주행 중일 때 시야의 가장자리에 희미하게 포착되는 작은 움직임은 뇌에 의해 실제보다 훨씬 빠르고 크게 인식될 수 있습니다.
뇌는 생존을 위해 움직이는 물체를 우선적으로 감지하고 반응하려 하기 때문이죠. 이때 어둠 속에서 다른 차량의 불빛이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거나 도로변의 가로등 불빛이 빠르게 전멸하는 것만으로도 마치 무언가 빠르게 다가왔다가 사라지는 유령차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속도로 유령차 목격담은 단순히 귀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뇌의 인지적 특성과 밤길의 광학적 환경, 운전자의 심리적 상태, 그리고 시야 처리 방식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만들어내는 놀라운 착시 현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유령이라고 믿었던 그림자는 사실 우리 눈이, 그리고 우리 뇌가 만들어낸 절묘하고도 강력한 마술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과연 이러한 과학적이고 심리적인 설명만으로 모든 목격담을 완벽하게 해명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기록 속에 숨겨진 또 다른 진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시간에는 바로 그 미스터리의 조각들을 찾아 현실 속 사건 기록들을 함께 들여다볼 예정입니다.